자, 단항식의 연산에 대해서 볼 거예요. 그 전에 일단 지수를 계산하는 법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A가 양수고 M이 실수일 때 A의 영제곱, 즉 A의 영승은 무조건 일이에요. 자, 이것은 암기하는 형태로 좀 접근을 합시다. 다음 A의 마이너스 일승은 A분의 일이고요. A, 그럼 마이너스 M승은 얘는 A의 M승분의 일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거기에 A의 M분의 일승은 M 루트 A, 이거는 M에 대한 거듭제곱꼴이에요. 우리가 루트 이라고 쓰잖아요. 이 루트 이, 요거는 여기 앞에 이가 생략된 거라서 이의 이분의 일승과 같은 내용이에요. 자, 요 내용은 일단 얘네 둘은 반드시 암기를 해 놓기 바랍니다. 이 뒤에 거는 천천히 이제 다 진행을 하게 되겠지만 앞에 두 내용은 요 두 가지는 알아두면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에도 계산하는데 상당히 많이 쓰여요. 자, 그럼 이제 지수 법칙에 대해서 볼게요. 지수 법칙. A가 양수이고 B도 양수, M과 N은 실수일 때, 자, 밑이 같은 수의 곱은요, 지수의 합으로 들어가죠. 이거 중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내용들이죠. 다음, 밑이 같은 수의 나눗셈. 밑이 같은 수의 나눗셈은 지수의 차로 들어갑니다. 다음, 밑이 같, 에이엠 제곱의 거듭제곱, 에이엠의 N, N, 에이엠승의 N승은 지수의 곱 엠엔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곱셈은 교환법칙 성립하죠. 그래서 얘는 에이엔승의 M승꼴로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A의 M제곱, B의 M제곱. 자, A 곱하기 A의 M승 곱하기 B의 M승 같은 경우는 A, B의 M승과 같아지죠. 즉 얘네는 각각 M승, M승, 지수가 같으면 밑을 묶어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묶여 있으면 다시 풀 수도 있고요. 그럼 곱하기가 성립하면 당연히 나눗셈도 성립하겠죠. B의 M승분의 A의 M승은 B분의 A의 M승. 자, 요렇게 기본적으로 단항식의 곱셈을 계산하는데 필요한 내용들이에요. 자, 그러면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에서 이 지수 법칙 그대로 적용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일단 곱셈, 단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보면 A라는 단항식과 B라는 단항식을 곱할 거다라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일단 곱셈은요, 교환 법칙이 성립해요. 교환 법칙.
교환 법칙이 뭐죠? 어, 자리를 바꿔도 성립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A 곱하기 B는 B 곱하기 A가 성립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 결합 법칙도 성립하죠. 결합 법칙은요, 순서를 바꿔주는 거죠. A 곱하기 B 곱하기 C에서 A, B를 먼저 계산하나 B, C를 먼저 계산하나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단항식에서 곱셈을 할 때는요, 곱셈을 할 때는 이러한 연산 법칙들과 지수 법칙을 사용해서 단항식의 곱셈을 계산합니다. 나눗셈은요. 자, 나눗셈 같은 경우에는 뭐 B분의 A가 되는 거죠. B분의 A. 자, 그런데 우리가 A 나누기 B를 B분의 A라고 쓸 수 있죠. 그리고 B분의 일, 어떤 것분의 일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여기 A분의 일은 A의 마이너스 일 승과 같았죠? 아, 그럼 얘는 A 곱하기 B의 마이너스 일 승, 요란 형태로도 우리가 표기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곱셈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자, 다음 예제를 봅시다. 자, 일 번은요. 마이너스 에이비 세제곱 곱하기 이에이 제곱 비제곱이죠. 자, 그러면 뭐 지수 법칙, 그리고 곱셈의 교환 법칙, 결합 법칙 등을 이용할 수 있겠죠. 그럼 일단 마이너스, 그 다음 상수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되고요. 그 다음 A는 A끼리, B는 B끼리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A 일 승 곱하기 A 이 승, A 삼 승, B 삼 승 곱하기 B 이 승, B 오 승. 밑이 같은 수의 곱은 지수를 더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단, 단항식의 곱셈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마이너스 x제곱 y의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엑스의 세제곱 하면 일단 여기 괄호를 먼저 정리해야 되니까요. 얘네를 거듭제곱 삼 승을 해주자라는 얘기예요. 그럼 각각 지수에다 곱하고 곱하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육 제곱 되는 거고 y의 삼 제곱 곱하기 뒤에 거 마이너스 삼 엑스의 세제곱 돼서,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에서 삼 들어가고요. x 육 승, x 삼 승, x의 구 승에 y의 삼 승까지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삼 엑스 세제곱 y제곱 곱하기 이와이제트의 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x제곱 z예요. 그럼 얘는 일단 상수를 먼저 계산해주면 삼, 이는 곱하고 마이너스 일은 나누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육 그대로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 x 계산합시다. x. x 세제곱하고 계산할 수 있는 게 나눗셈 x제곱이니까 나눗셈은 지수를 어떻게 한다? 뺀다죠. 그래서 삼 마이너스 이, 일 승 들어갈 거고, 그 다음 y제곱 y 곱하기죠. 그럼 y의 세제곱 들어가고요. 곱하기 그 다음 z 계산에 z제곱이고 나누기 z니까요. 이에서 일 빼서 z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꼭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지수는 지수끼리, 에이, 곱하기는 곱하기끼리 나눗셈은 분모로 들어가서 마이너스 x제곱의 z분의 삼 엑스의 세제곱 y제곱 곱하기 이와이제트 제곱 해도 되겠죠. 그래서 약분해서 정리하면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봅니다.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b제곱분의 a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a제곱분의 b의 세제곱. 자, 이, 이것들도 먼저 괄호부터 정리를 하죠. 그래서 괄호부터 정리를 하게 되면 음, b 네제곱분의 a제곱 곱하기, 자, 마이너스의 세제곱이니까 이거 음수 붙어야 돼요. 거기에 a 육제곱분의 b 세제곱 돼서, 자, 약분합시다. 약분하면 네 개 남고 b 약분하면 분모에 한 개가 남아서 얘는 마이너스 a 네제곱 b분의 일, 여기까지 정리할 수 있겠죠. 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것의 표현을요, 아까 a분의 일은 a의 마이너스 일 승과 같다 그랬죠? 그럼 얘 같은 경우 a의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사 승 b의 마이너스 일 승, 요러한 표현도 가능합니다.